어느 날 밤 서울에 사는 대학생 지수는 자정이 가까워질 무렵까지 과제를 하느라 앉아 있었다. 교수님께서 주신 과제가 까다로웠고 요구하는 자료가 너무 많아서 인터넷을 뒤적이며 밤을 보내야 했다. 과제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가자 지수는 잠시 휴식을 취하기 위해 인터넷을 서핑하기로 했다. 그러다 우연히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포 게시판에 들어가게 되었다. 지수는 평소에도 공포 이야기를 즐겨 읽는 편이라 새로운 게시물이 올라오면 놓치지 않고 읽곤 했다. 그날도 여러 공포 글을 읽던 중 알 수 없는 문자라는 제목의 글이 지수의 눈을 사로잡았다. 별 생각 없이 클릭한 글에는 이런 이야기가 적혀 있었다. 몇 주 전 나는 정체 모를 번호로부터 한 통의 문자를 받았다. 메시지에는 아무 내용도 없었고 그냥 이상한 기호들과 숫자만이 나열되어 있었다. 처음에는 장난 문자겠거니 생각했지만 그날 밤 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후의 내용은 작성자가 삭제했는지 남아있지 않았고 댓글에는 다양한 추측과 경험담들이 이어지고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비슷한 경험을 했고 어떤 이들은 그 글이 단순한 이야기일 뿐이라고 했다. 지수는 조금 무섭긴 했지만 인터넷에서 떠도는 괴담이라 생각하고 넘기기로 했다. 그러나 그날 밤 지수가 잠을 자려고 할 때쯤 기묘한 일이 벌어졌다. 핸드폰에 낯선 번호로부터 문자가 온 것이다. 익숙지 않은 번호에 허락되지 않은 문자였고 그 안에는 앞서 읽었던 글과 비슷하게 아무 의미도 알 수 없는 기호와 숫자들이 있었다. 지수는 깜짝 놀랐지만 우연의 일치라며 애써 무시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매일 밤 같은 시간에 같은 번호로 곧이어지는 문자가 도착했다. 문자의 내용은 매번 달랐지만 이해할 수 없다는 점은 같았다. 문자가 올 때마다 집 내부에서 신기한 소리가 들려서 지수는 잠을 이루기가 어려웠다. 문자가 올 때마다 옆방에 놓인 거울에서는 죽은 듯이 고요했던 공기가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을 보여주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설상가상으로 지수의 방 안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책상이 뒤집히고 창문이 저절로 열리며 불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고장이나 착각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상한 일들은 점점 빈도가 잦아지고 격렬해졌다. 겁에 질린 지수는 최후의 수단으로 문자를 받은 낯선 번호에 전화를 걸어보기로 했다. 신호음이 울리고 잠시 후 누군가가 전화를 받았지만 아무 말 없이 숨소리만 들리다가 이내 전화가 끊였다. 지수는 답답한 마음에 이 모든 일들을 친구들에게 털어놓았다. 친구들은 그럴 리가 없다며 한 귀로 흘려들었지만 한 친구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무속인에게 상담을 받자고 했다. 무속인은 지수에게 이렇게 말했다. 너의 주변에 있는 거울을 특별히 조심해. 그 문자는 이승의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던 어떤 존재가 보내는 신호야. 지수는 무속인의 말을 듣고 그동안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거울을 다시 떠올렸다. 그 후로 지수는 거울을 천으로 덮어두고 문자가 올 때마다 다른 방에서 지내기 시작했다. 이상하게도 그러한 조처를 한 이후부터 기이한 현상들은 조금씩 잦아들기 시작했다. 현재까지 그 문자는 여전히 오고 있지만 더는 지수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다. 지수는 여전히 그날 밤을 잊지 못하며 과연 그 문자가 무엇이었는지 묘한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보낸다. 결국 아무도 해답을 알 수 없는 이 이야기는 인터넷상에서 또 다른 공포 이야기가 되어 사람들 사이에 공유되면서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내 이름은 민수.
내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듣게 된 것은 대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였다. 친구들과 함께 유럽 배낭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지만 여러 사정이 겹쳐 결국 여행은 무산되고 말았다. 여행 대신 할 만한 일정을 찾던 중에 외갓집이 있는 강원도의 작은 산골 마을에서 한 달 정도 머물게 되었다. 그 마을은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이었지만 외할머니께서 여름 동안 잠시 다녀올 것을 권유하셨다. 도시에만 살던 내가 산골로 향한 날, 대도시와는 사뭇 다른 공기와 하늘의 청량함에 감탄했다. 외할머니의 연락을 받은 마을 사람들은 반갑게 나를 맞아주었다. 그들은 당시 이십 대 초반에 젊은 내가 낯설지 않게 여러 농사일을 도우며 하루하루를 보내기를 도와주었다. 마을은 작고 조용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음산한 기운도 느껴졌다. 특히 마을 입구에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있는 오래된 폐교가 특히 그러했다. 들리는 말에 따르면 그 폐교에는 영혼이 떠돈다는 소문이 있어 마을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조차도 쉽게 가까이 가지 않는다고 했다. 이와 같은 소문은 오히려 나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어느 날 밤 심심함을 이기지 못하고 나는 손전등 하나를 들고 폐교로 향했다. 폐교는 예상대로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를 풍겼다. 어둠에 잠겨있는 폐교에 교문은 녹슬어 삐걱거렸고 창문은 깨져 있었으며 교실 안에는 오래된 책상과 의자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다. 무언가 특별한 것을 찾을 수 있을까 두근거리는 마음을 애써 진정시키며 교실을 하나하나 둘러보던 중 이 층의 한 교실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먼지와 습기에 젖은 종이의 냄새가 뒤섞인 듯한 냄새였다. 교실의 끄트머리엔 꽤나 낡아 보이는 나무 책상이 있었다. 호기심에 나는 손전등을 비추어 책상을 살펴보았다. 그 책상 서랍에는 오래된 일기장 하나가 들어있었다. 일기장은 누군가의 것으로 보였다. 연필로 눌러 쓴 글씨들은 오래되어 읽기 힘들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한 여학생의 기록임을 알 수 있었다. 그녀는 마을에서 왕따를 당했던 것 같았다. 특별한 이유는 적혀있지 않았지만 그녀의 일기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피하고 그녀에 대해 험담을 하는 내용이 주로 기록되어 있었다. 놀라운 것은 마지막 몇 페이지에 그녀가 이러한 상황을 견디다 못해 이 폐교에서 삶을 마감하겠다는 무서운 결심을 적어두고 있었던 것이었다. 소름이 끼쳤다. 순간적으로 이곳에서 서둘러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나는 일기장을 책상에 다시 밀어 넣고 빠르게 폐교를 벗어났다. 다음 날 어젯밤의 일기 때문인지 기분이 몹시 가라앉았다. 이상하게도 그날 밤에도 또다시 그 폐교가 떠올랐다. 마치 무언가가 나를 다시 불러들이는 것만 같았다. 이번엔 마을 친구 중 한 명을 설득하여 함께 가보기로 했다. 다시 찾은 폐교는 여전했지만 이번엔 일기장을 가져오기로 마음먹었다. 우리가 도착했을 때 이상하게 그 교실에서는 다시 어젯밤과 같은 냄새가 풍겼다. 서늘한 기운이 감돌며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나는 두려움을 억누르고 서랍에서 일기장을 꺼내 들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일기장을 훑어보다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어젯밤에는 보지 못한 한쪽 귀퉁이에 짤막한 메모가 한 구석에 남아 있었다. 나를 찾지 마세요. 하지만 누군가 이 글을 본다면 아직 이곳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놀란 마음에 우리는 서둘러 폐교에서 벗어났고 그 이후로 그곳에 다시 갈 생각은 하지 않았다. 그 여름 이후로 마을 사람들에게서는 더 이상 그 소문이 돌지 않았다. 그리고 다시 그 마을을 찾아갈 용기도 내지 않았다.
그 일이 실제로 무엇이었는지는 지금도 알 수 없지만 그때의 기억은 결코 잊을 수 없다. 마을의 음산한 기운과 그날의 경험은 내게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다. 세 번째 이야기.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전 나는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었다. 학업에 쫓기던 나는 종종 도서관에서 밤을 지새우곤 했는데 그곳에서의 경험이 나에게는 지금도 선명하게 남아있다. 당시 나는 조용한 공부 환경을 찾기 위해 대학 캠퍼스 구석에 자리 잡은 구 도서관을 애용했다. 사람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한적한 그곳은 공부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였다. 오래된 목재 책장과 날카로운 냄새에 낡은 서적들이 어딘지 모르게 으스스했지만 그만큼 포근하기도 했다. 어느 날 밤 새벽 한 시가 넘어가는 시각에 거기서 졸업 논문을 정리하고 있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홀로 도서관에 남아 있었다. 독서등만이 희미하게 비추고 있는 가운데 건물 내부는 묘한 정적에 휩싸여 있었다. 갑자기 밖에서부터 바람소리가 늘어나더니 창문을 흔드는 소리로 변했다. 그 순간 뭐라고 형언할 수 없는 불길한 기운이 나를 감쌌다. 작업에 집중해 잊으려고 했으나 자꾸만 신경이 쓰였다. 그러던 중 문득 누군가의 서늘한 시선이 내 등을 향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빠르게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폈지만 방 안에는 나 외에 아무도 없었다. 기분 탓이라며 나 자신을 안심시키려 애썼지만 그 감각은 가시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변을 둘러보기로 했다. 책장 사이를 돌아다니며 확인했지만 역시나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닫혀있던 중앙 서가의 철문이 덜컹 열리는 소리가 뒤에서 들렸다. 전에는 분명히 잠겨있던 곳이었다. 심장이 크게 뛰었다. 서가 쪽으로 천천히 다가갔다. 불현듯 서가 뒤편에서 서늘한 바람이 느껴졌고 왠지 모를 공포가 번지기 시작했다. 서가가 열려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놀랐는데 그 틈새로 뭔가 낡고 바랜 사진 한 장이 흘러나와 바닥에 떨어져 있었다. 사진을 집어들어 보니 오래된 폴라로이드였다. 낡았지만 그 안에서 웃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은 확실히 보였다. 사진 속엔 다섯 명의 대학생들이 도서관 뒤뜰에서 찍은 듯한 모습이었는데 그중 한 명이 어딘가 낯익은 느낌이 들었다. 자세히 보니 지금은 없어진 과거의 복장과 스타일이었다. 내가 고개를 갸웃거리고 있을 때였다. 서가 안쪽에서 갑작스레 싸늘한 바람이 한 번 더 불어닥쳤고 그 순간 누군가의 속삭임이 들려왔다. 그것은 분명히 나를 부르는 소리였다. 여기야. 놀라움과 두려움에 사진을 떨어뜨리고 말았다. 사진은 바닥에 부딪혀 소리를 내며 미끄러졌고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다. 사방의 정적이 더 무겁게 내려앉았다. 이성은 빨리 도서관을 떠나라고 외쳤다. 비명을 지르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마치 어떤 힘이 나를 붙잡고 있는 듯 팔이 움직이지 않았다. 있는 힘껏 눈을 질끈 감고 마음을 다잡았다. 그리고 다시 눈을 떴을 때 주위는 고요했다. 그렇게 용기 내어 도서관을 빠져나왔다. 밖에 나와서야 숨을 돌릴 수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도서관 관리인을 찾아가 자초지종을 물었다. 그의 얼굴은 무겁게 굳어졌다. 그는 과거에 그 도서관에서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학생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때 알게 된 것이지만 사진 속에 보인 낯익은 사람은 바로 그들의 친구로 유일하게 살아남았던 학생이었다. 사고에서 살아남았지만 일 년 뒤 그도 결국 도서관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고 했다. 그렇게 된 후부터 종종 도서관에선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곤 한다는 것이었다.
그 후로 나는 그 도서관에 가지 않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끔씩 그때의 서늘한 바람과 구름의 목소리가 머릿속에 맴돌곤 한다. 사진 속 학생들의 선한 미소가 가시지 않는 묘한 결말 없는 이야기로 나에게 남아있다.